네, 여기 인사아트센터 지하 제주갤러리입니다. 여기서 이미선 열다섯 번째 개인전이 열리고 있는데요. 제주 아일랜드 힐링 가든입니다. 제주에서 활동하고 있는 미술평론가 김유정 선생님은 이 작가에 대해서 공필화, 중국에서 공부를 했습니다. 중국화의 기교를 가지고 한국미를 표현하기 위한 한묘 중기를 실천하고 있다. 이미선의 본향인 서귀포인 만큼 그에게 한국성은 곧 제주 locality 자체이며 그가 탐나 한류를 지향하는 글로컬 미학의 시작점이 되고 있다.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마음의 평안이 요구되는 혼란한 시대에 이미선과 함께 바다를 걷는 나비와 돌고래의 콜라보가 우리를 우울한 세계를 따스하게 비춰주는 한 줄기 마음의 빛이 될 것이다. 이렇게 작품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야, 너네 셋? 거기 앉아봐, 니네 셋.
치유의 정원,
알아서 비켜.
아니 그게 아니라 엄마가 너무
뭐를? 돼지는 자식을 싫다는 거야. 선우 안 앉을래?
눈부신 봄날.
선우 안 앉을래?
예, 봄날 한가로운 풍경이네요. 꽃길, 눈부신 봄날. 제주의 식물, 제주의 꽃, 그리고 말. 예, 주제가 힐링가든이죠.
눈부신 봄날, 치유의 정원. 네, 돌고래, 제주 아일랜드 이미선 작가. 네, 이쪽 방은 비단의 채색이네요. 바다를 건너는 나비. 네, 보물 제천백칠십팔 호. 네, 치유의 정, 법정, 빈 의자, 빈 의자. 사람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탑, 보물 제천백칠십팔 호이네요. 이상 인사아트센터 지하 제주갤러리 이미선 전시장에서 전해드렸습니다.
안녕하세요. 김달진 미술자료박물관의 김달진입니다. 기록관리사, 우리 뭐 아키비스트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그 용어는 기록관리사, 기록 뭐 연구사 또는 기록물 관리 전문 요원이라는 이렇게 명칭을 좀 다르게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얘기하는 그 기록관리사 하면은 보통 우리가 그 관공서에서 그 기관의 어떤 행정적인 문서라든지 이런 거를 주로 다루고 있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대통령이 끝나게 되면 그 대통령의 임기 동안에 있었던 모든 이런 것들이 국가기록원, 어, 이렇게 이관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일반적으로 이제 그렇게 얘기하는 관공서의 관리 기록사가 있, 있지만 저희가 오늘 얘기하고 싶은 거는 이 박물관, 미술관의 기록 관리사를 얘기를 하는 걸로 이렇게 포커스를 좀 맞추도록 하겠습니다. 저에게 뭐 아키비스트라는 이 용어는 지금은 이렇게 어 붙여지긴 했지만, 처음 사실 뭐 이 중고등학교 자료 수집을 할 때 그 당시 뭐 아카이브 뭐 이런 용어 자체를 몰랐었었죠. 근데 저는 그 일을 하다 보니까 이제 그쪽에 어떤 선구자가 되고 어떤 그런 용어가 생기게 되고 어떤 이제 법적인 이런 제도적인 뒷받침이 생겨난 거죠. 그래서 처음에 뭐 우스갯소리로 어른들이 야, 너 매일 신문 쪼가리 오려가지고 너 나중에 어떻게 밥 먹고 살 거냐, 이런 걱정을 굉장히 많이 했었어요. 근데 여기에 대한 관심은 처음에 이게 뭔지도 모르고 그냥 오려서 모으는 거에 재미가 있었습니다. 근데 우리가 지금은 뭐 피카소 그림을 뭐 예술의 전당에 가서 원화를 보지만 뭐 오십 년 전에 이건 상상할 수가 없죠. 그러면 그 당시에 잡지에 칼라로 우리가 명화라고 하죠. 그 그림 한 장 나오는 것이 저에게는 굉장히 어떤 감동을 주었다고 할까요? 그래서 그 그림 한 장 뜯어서 모았던 일, 그거를 지속적으로 하다 보니까 이게 어떤 단계를 거쳐서 이렇게 지금 정착이 됐고요. 이천십삼 년에 이제 그 중학교 도덕교과서에 직업 속 가치 탐구라는 그런 난에 제가 소개된 적이 있었고요. 그리고 이천십팔 년에 주 더 리서치 그 이병현 대표가 와가지고 이천십팔 년에 이렇게 <laughs> 어, 등재됐던 일이 있었습니다. 사실 뭐 자료 수집해서 그것이 이렇게 요긴하게 활용이 되고 그게 어떤 역사의 증거물이 될지는 사실은 몰랐었어요. 근데 또 아키비스트로서의 중요한 역할은 그 가지고 있는 아카이브를 잘 조사 연구를 해서 그것에 대한 어떤 가치 발견, 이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뭐 오래된 자료를 많이 가지고 있어서만 좋은 게 아니라 그 가치를 알아보는 일이죠. 그래서 어, 저에게 이제 많은 중요한 수집품들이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천구백오십이 년에 백이의 현대미술전이라는 그런 팸플렛이 입수가 됐었어요. 근데 백이의는 벨기에를 한문으로 쓸 때 백이의여요. 근데 백이의 현대미술전이 천구백오십이 년이면 한국 전쟁 중이죠. 전쟁 중에 어떻게 덕수궁 미술관에서 이 전시가 열렸을까? 누구든지 question mark를 붙일 수밖에 없죠. 그래서 그거를 근거로 해서 그 당시에 사실 신문을 찾아보니까 그 전시가 열려서 이승만 대통령이 그 행사에 참석을 했었어요. 그러니까 전쟁 중에도 소강 상태였었기 때문에 전시가 열렸던 것 같은데, 우리가 생각했었을 때는 그게 복제품도 아니고 그 원화가 우리나라에 와서 전시를 했다. 이건 어떻게 보면 몰랐던 역사적인 사실 하나의 발견, 발굴하는 근거가 되는 거죠. 놓치기 쉬운 이런 걸 어떤 근거, 증거물을 가지고 미술사에 기록을 하게 되는 거죠. 아트 아키비스트 기대를 걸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좀 머지않아 우리가 얘기하는 등록된 박물관 미술관에 우리가 큐레이터 한 명을 공식적으로 채용해야 된다는 어떤 법적, 제도적인 뒷받침이 되어 있듯이 앞으로는 그 방면에 기록관리사가 필요한 거죠. 이런 법적 제도가 머지않아서 이렇게 제도화 될 것 같고요. 또 하나는 이런 것들이 어떤 역사적인 사실, 그것뿐만 아니라 지금 벌어지고 있는 일을 어떻게 잘 정리하고 기록해서 후세에 남겨줘야 될 것인가, 이런 것들이 또 아키비스트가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점점 아키비스트가 해야 할 일이 펼쳐져 있고, 여러분들이 기록관리사에 대한 큰 꿈을 펼쳐나가기를 기대합니다.